자, 그거는 이제 지금 벌 새끼만 이야기고, 꿀 이야기는 좀 이따 하고.
예, 예. 살짝 겨울에는 더 했은 게 많이 안 잡고 했을 것 같아요. 음, 이야.
자,
여왕님이 어디 계실까?
그게 지금 요렇게 나중에 봉개를 합니다.
음,
봉개를 하는데 지금 난리굿이 났는 게 여기 뭡니까?
어, 이제,
요게.
음.
여기 숯불집입니다. 숯불집.
음,
아, 음, 뿌리네요.
음, 애벌레, 애벌레, 애벌레.
아닙니까, 저거.
수펄집입니다, 요게.
애벌레, 애벌레. 아, 애벌레.
애벌레예요?
애벌레, 애벌레.
자, 이 숯불집은 이것도 마찬가지 숯불집입니다.
음, 음.
요렇게 올라온 거.
저 이제 판판하면, 이제, 예, 예.
요거는 처음 일벌입니다. 요거는. 숯불집은 지금 나한테 필요합니까? 안 합니까?
안 필요하죠.
필요 없습니다.
예.
이거를 놔두면은 숯불들은 일을 합니까? 안 합니까?
안
안
놀, 놀고 먹는다.
합니다.
합니다.
예.
놀고 먹는다. <laughs>
그러니까 필요 없으니까 잘라내야 됩니다.
아, 다 정말.
예.
요렇게 잘라버리면 진짜 자연적으로 죽습니까?
자, 요거 조금 쉬면은 요, 그 질문에 대한 답이 나오는데, 이걸 일벌들이 다 물어내요.
아,
어, 깔끔하게 물어냅니다.
음,
청소도 깨끗하게 하고. 공중도 무시키는
요것도 마찬가지입니다.
네.
음,
요렇게 생기는 것은 그 숯불집을 짓기 때문에 지난주는 요렇게 할 필요가 없는데 이제는 가만 놔두면은 분봉열 생깁니다.
어, 많이 달린다. 예. 예. 엄청 많네. 예. 예.
그래서 다음 주 같은 경우는 내 같은 경우는 예상을 올려야 됩니다.
음, 바쁘시겠네요.
자, 요런 거 있으면 안 됩니다. 하는 거.
예. 예.
그 다음에 이쪽에 이제 이랬다 한번 보면은 이거 막 팍팍 하면 안 됩니다.
음. 예.
엄청 다르네.
아니, 그럼 이 백 통 넘는 걸 하시려면은 뭐, 시간 엄청 걸리겠네요.
그래, 이게, 이게 이게,
근데 다 이러는 게 아닙니다.
아,
다 이래 생기는 게 아니고 하루에 많이 하면은 한 반줄씩 이래 합니다.
예.
반줄씩 하는데, 그런데 여왕벌 어디에 숨어 있나 그걸 지금 찾고 있습니다.
음,
자, 요거 참 잘 돼가 있네. 요거는 저 화분이고, 요거 하얗게 보이는 거 아닙니까?
예.
요거 새끼 지금 치고 있지요, 그죠?
예.
자, 화분이고, 요 지금, 요거 마크하는 게 요겁니다.
음. 예.
어?
예.
여기도 그런데, 요거 화분이고, 요, 요거 새끼 치고 있죠, 그죠? 요, 요, 요 새끼입니다. 요거 일벌입니다, 요거.
음.
꿀도 좀 드리는.
요, 요거는 꿀입니다.
예.
요 한참에 다 보이네, 요거.
음.
자, 확실히 알겠지요? 숯불집은 지금 나한테 필요 없으니까.
음.
근데 여러분들이 양벌을 보여드려야 되는데, 팍팍하면 안 됩니다. 그래, 팍팍하면 안 되고, 이거 하다가도 떨어뜨려도 안 됩니다.
음.
요게 지금 뭐냐면은, 왕대를 달라고 폼 잡습니다.
음.
음.
요거, 있으면 안 됩니다, 이거.
음.
요거 숯.
잘 돌아가네요, 그죠? 안 나오네.
근데 뭐, 배우자는 삼장이 신청을 해서는 올려주는 게 맞고, 우리끼리 할 때는 이거 뭐, 아니, 뭐, 우리 솔직히 말해서 나는 뭐 일정하게 그거 아니고, 내, 이제, 책은 어디 가도 여러분 다 볼 수 있는 이야기.
충실하다.
됐지?
예.
자, 자, 요왕, 어디 갔더나?
아, 이건, 이건.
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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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돌아다니셨네.
야, 다 크다.
그럴 때는,
여왕대.
좀, 좀 골치 아프니까,
왕, 왕대가 있어. 왕대도 하나 있고.
요거는 천천히 어떻게 하는가 하면은, 일단은, 요거까지 한번 보입시다.
예.
야, 이게 먹이짝인데 다 산란했지? 이거 깨끗하지?
이거는 여왕벌 없네요.
아, 멍들 한, 한 개만 있어야지.
하나만, 여기 전체 한, 한, 하나, 한 마리.
예, 한 개, 한 개. 그렇지. 전체 하나.
<laughs>
이러면 지금 전쟁 난다.
양분.
그렇게 공부를 <laughs> 제대로 안 했어요.
나 전체.
반듯해야 돼서 그런가요?
아, 이거 안 하면은 덧집을 줘요, 덧집을.
음.
그 미니삽이 멋있네. 딱 셀 수 있게.
모종삽 미세라는 거 내가 만들었습니다.
음, 모종, 모종, 모종삽을 이용해야 하면 되겠구나.
아, 어떻게 만들었어요?
아무, 알아서 하세요.
잘라냈어요, 앞에. 이야, 발명 특허
용도에 맞게 자리가.
어.
내야 되는데, 그만.
그거 해도 되겠네. 저 천장밭에 뭐 쭉 미는 그런 거 비슷하게.
그래.
음.
모종삽으로 카팅으로 잘라버려.
이것도 다, 다 만들어도 놓습니다.
네.
음.
자, 이게 너무 많이 붙었다 아닙니까?
예.
자, 잠깐만 봅니다. 털어봅니다. 자, 다 떨어지지?
어, 예.
음.
일하기 좋지야? 자, 갑니다, 이제부터.
음.
어, 그거 이제 안 치도 돼.
아, 그, 그, 숯불이 그리 많네.
저번에는 이제 제가 그,
예.
음.
이거 노란 거 뭡니까?
밀라.
노란 거, 노란 거.
유,
화분,
화분,
유충 아닙니까?
노란 거 화분.
네.
화분?
아, 노랑이 화분.
요거, 요거, 저거 숯불, 숯불.
응, 응,
숯불.
자, 이거 다 모, 모고지리. 자, 요거 뭡니까?
음,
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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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숯벌.
아, 왕대.
왕, 왕대.
자, 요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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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요거.
응,
왕대, 왕대. 두
왕대,
응,
개나 있네.
왕대.
언제, 그거는 없애야 안 됩니까?
왕, 왕대, 두 개.
Yes.
응, 걔가 있으면은 이제
음. 뭘,
아,
싸움 나니까.
왕대?
차후 여왕.
비키라.
얼른 세상에.
이 이름이 왜 왕대라고 이름을 지었는가요?
이게 안에 이게 뭐, 이게 애벌레라고요? 유충 했어요?
애벌레 사람한테 좋다 그러면 또 아- 아주머니 또 잡아간대.
아니, 지금 우리가 지금 요 숯불하고 애벌레 길러갖고 식품 그 생산하려고 지금 폼 잡고 있어요.
아,
야,
많이 잡네.
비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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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비켜.
야, 이거 참, 이, 일일이 이게 손 다 봐줘야 되고,
음, 그럼 이
이게 다,
이제 이런, 이런 게, 이런, 이런 게 일입니다.
백삼십 통 되는 걸 다 하려면은, 예, 일이 많으시네요.
이런 게, 그렇죠. 이런 게.
뭐, 지금 나는 지금 막, 뭐, 어떡하면 막, 상태 안 좋게라면 막 없애봅니다. 막, 막, 몇 통인지도 모르겠고, 지금 뭐.
그럼 혼자 일하십니까?
요거, 요거 또 있네, 요거, 요거, 요거.
예? 이거 전부 다 이 많은 걸 혼자시.
요거 놔둘까요?
없애야지.
어, 없어요.
없어야죠.
없습니다.
음.
다 여러분 시킨 대로 했어요.
아, 이것도 그때도 찾기 힘들겠네.
여기 다시 보면 산란 꽉 대가 있네요.
음.
하얀 거. 두고 봐요.
음, 맛있어 생각하네.
어? 자, 자, 보여줄 테니까. 자, 잠깐만. 비켜라, 비켜라, 비켜라. 바닥바닥바닥 하얀 거 바닥바닥 하지.
음,
음. 저기 산란입니다.
음,
저기 볼 때는 왕은 무조건 있다. 아니, 지금 칼을 아주 잘 잡고 있어요, 이거.
예.
어.
한, 한쪽 면만 걸치고. 예, 그렇지. 이제 이제 좀, 좀 뜯어주고.
자, 요거는 뭡니까?
씹고.
야, 제거, 제거. 바로 제거 들어갑니다.
제거주고, 제거하고.
어.
뜯어.
제거하고.
제거. 피해 썰리듯이. 밀면 안 됩니다. 밀면 돼. 왔다 갔다 왔다 갔다 왔다 갔다.
잘라줘야 되네.
아, 밀면은 뭉개지 부어갖고 안 되고.
음.
음.
그래.
밀면 안 됩니다. 뭉개지면은 왔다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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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리.
칼이 안 되는 것.
어,